말띠의 사람들은 대체로 활기차고 에너지가 넘치는 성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들은 매우 활동적이며 끊임없이 움직이고 에너지를 발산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가만히 있는 것을 싫어하고 항상 무언가를 하고 있어야 만족감을 느낍니다. 또한 사교적이고 개방적인 성격으로 사람들과의 교류를 즐기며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것을 좋아합니다. 대체로 외향적이며 친구들이 많고 넓은 인맥을 자랑합니다. 말띠 사람들은 독립적이고 자유로운 영혼을 가지고 있습니다. 구속받는 것을 싫어하며 자신의 방식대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망설이지 않고 빠르게 결단을 내리는 경향이 있으며 이러한 성향 덕분에 리더십을 발휘할 때도 많습니다. 또한 새로운 도전과 모험을 즐기는 성격으로 위험을 감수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이를 통해 많은 경험을 쌓고 성장합니다. 마지막으로 말띠 사람들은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으며 어려운 상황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습니다. 낙천적인 태도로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곤 합니다. 이러한 특성들로 인해 말띠 사람들은 종종 활기차고 매력적인 존재로 여겨지며 주위 사람들에게 좋은 에너지를 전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말띠가 이천이십사 년 칠월에 금전운이 높아지는 숫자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꼭 기억해 두셨다가 필요할 때 사용하시면 금전운이 높아질 겁니다. 댓글에 사연이나 이루고 싶은 것을 남겨주시면 함께 기원해 드리겠습니다. 시청자분들에게 기적 같은 행운과 소망이 이루어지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정중히 요청드립니다. 말띠가 칠월 달에 금전운이 높아지는 숫자 세 가지입니다. 칠월에 금전운이 높아지는 숫자 첫 번째는 숫자 삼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에 숫자 삼이 말띠의 금전운을 높여주는 이유는 여러 가지로 설명될 수 있습니다. 우선 숫자 삼은 창의성과 활력을 상징합니다. 말띠는 원래 활기차고 에너지가 넘치는 성격을 가지고 있는데 칠월 동안 이러한 특성을 최대한 발휘하면 새로운 기회와 아이디어가 금전적으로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특히 창의적인 비즈니스 아이디어나 프로젝트를 시작하는데 유리한 시기가 될 것입니다. 또한 숫자 삼은 사교성과 커뮤니케이션을 의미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동안 말띠는 사람들과의 교류를 통해 중요한 네트워크를 형성하거나 기존의 네트워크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나 금전적으로 유리한 협력 관계가 형성될 가능성이 큽니다. 말띠의 사회적 능력과 적극적인 태도가 금전운 상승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숫자 삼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상징합니다. 말띠 사람들이 긍정적인 태도로 업무를 추진하면 주변 사람들에게도 좋은 영향을 미치게 되어 협력과 지원을 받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는 금전적인 이익을 가져올 수 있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긍정적인 에너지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원활하게 만들어주며 이는 금전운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숫자 삼은 전통적으로 행운을 상징하는 숫자로 여겨집니다. 말띠가 이 숫자를 활용하여 중요한 결정을 내리거나 투자를 할 때 이천이십사 년 칠월에는 특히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행운의 숫자로 여겨지는 삼은 말띠에게 금전운을 상승시키는 데 있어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칠월에 금전운이 높아지는 숫자 두 번째는 숫자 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의 숫자 구가 말띠의 금전운을 높여주는 이유 첫 번째는 숫자 구는 완성과 성취를 상징합니다. 이는 말띠가 칠월 동안 그동안 진행해왔던 프로젝트나 목표를 마무리하며 성과를 내는 시기가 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성취는 금전적인 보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오랜 시간 동안 준비해왔던 일이 결실을 맺는 시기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숫자 구는 지혜와 통찰력을 나타냅니다. 말띠는 칠월 동안 이전보다 더 깊은 통찰력과 지혜를 발휘할 수 있으며 이는 금전적인 결정이나 투자를 할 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잘못된 결정을 피하고 더 나은 선택을 함으로써 금전운을 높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숫자 구는 인류애와 봉사를 상징합니다. 말띠가 이천이십사 년 칠월 동안 다른 사람들을 돕거나 사회에 기여하는 활동을 하면 이는 금전적으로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사람들과의 좋은 관계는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나 협력의 장이 될 수 있으며 이는 금전운 상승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숫자 구는 한 주기의 끝과 새로운 시작을 의미합니다. 말띠가 칠월 동안 새로운 변화나 도전을 받아들인다면 이는 금전적인 기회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새로운 사업이나 프로젝트를 시작하거나 기존의 방식을 혁신함으로써 금전운을 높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숫자 구는 긍정적인 에너지를 상징합니다. 말띠가 칠월 동안 긍정적인 태도로 일을 추진하면 이는 주변 사람들에게도 좋은 영향을 미치게 되어 협력과 지원을 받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분위기는 금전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칠월에 금전운이 높아지는 숫자 세 번째는 숫자 이십팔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에 숫자 이십팔이 말띠의 금전운을 높여주는 이유를 여러 가지 측면에서 설명할 수 있습니다. 각 숫자에는 고유한 에너지와 상징이 있으며 이들이 특정 시기와 결합할 때 그 의미가 더 강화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숫자 이십팔이 말띠의 금전운을 높여주는 이유에 대한 자세한 설명입니다. 첫째, 숫자 이십팔은 두 개의 숫자인 이와 팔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숫자 이는 협력과 조화를 상징합니다. 말띠가 칠월 동안 다른 사람들과 협력하고 팀워크를 발휘하면 이는 금전적인 기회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좋은 비즈니스 파트너를 만나거나 팀 내에서 조화로운 관계를 유지함으로써 금전운이 상승할 수 있습니다. 둘째, 숫자 팔은 부와 권력을 상징합니다. 이는 말띠가 칠월 동안 금전적인 성취를 이룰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숫자 팔의 에너지는 안정성과 번영을 가져다 줄 수 있으며 이는 말띠에게 재정적인 안정과 성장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말띠가 재정적인 결정을 내리거나 투자를 할 때 숫자 팔의 긍정적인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셋째, 숫자 이십팔 자체는 새로운 시작과 기회를 나타냅니다. 이는 말띠가 칠월 동안 새로운 사업 아이디어를 실행하거나 기존 사업을 확장하는 데 유리한 시기가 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새로운 기회를 포착하고 이를 실행에 옮김으로써 금전적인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넷째, 숫자 이십팔은 강한 의지와 결단력을 상징합니다. 말띠가 칠월 동안 결단력 있게 행동하고 목표를 향해 꾸준히 나아가면 이는 금전적인 보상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결단력 있는 행동은 투자나 재정관리에 있어서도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으며 이는 금전운을 높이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숫자 이십팔은 개인의 성장과 발전을 의미합니다. 말띠가 칠월 동안 자신을 발전시키고 새로운 기술이나 지식을 습득하면 이는 금전적인 기회를 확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기 개발은 더 나은 직업 기회나 비즈니스 성장을 가져올 수 있으며 이는 금전운을 높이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들로 인해 이천이십사 년 칠월의 숫자 이십팔이 말띠의 금전운을 높여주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물론 운세는 참고사항일 뿐이며 실제 금전운은 개인의 노력과 선택에 크게 좌우된다는 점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한번 더 들어보시고 올해 칠월의 금전운을 높여보세요. 말띠의 사람들은 대체로 활기차고 에너지가 넘치는 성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들은 매우 활동적이며 끊임없이 움직이고 에너지를 발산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가만히 있는 것을 싫어하고 항상 무언가를 하고 있어야 만족감을 느낍니다. 또한 사교적이고 개방적인 성격으로 사람들과의 교류를 즐기며 새로운 사람을 만나는 것을 좋아합니다. 대체로 외향적이며 친구들이 많고 넓은 인맥을 자랑합니다. 말띠 사람들은 독립적이고 자유로운 영혼을 가지고 있습니다. 구속받는 것을 싫어하며 자신의 방식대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망설이지 않고 빠르게 결단을 내리는 경향이 있으며 이러한 성향 덕분에 리더십을 발휘할 때도 많습니다. 또한 새로운 도전과 모험을 즐기는 성격으로 위험을 감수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이를 통해 많은 경험을 쌓고 성장합니다. 마지막으로 말띠 사람들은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으며 어려운 상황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습니다. 낙천적인 태도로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곤 합니다. 이러한 특성들로 인해 말띠 사람들은 종종 활기차고 매력적인 존재로 여겨지며 주위 사람들에게 좋은 에너지를 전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말띠가 이천이십사 년 칠월에 금전운이 높아지는 숫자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꼭 기억해 두셨다가 필요할 때 사용하시면 금전운이 높아질 겁니다. 댓글에 사연이나 이루고 싶은 것을 남겨주시면 함께 기원해 드리겠습니다. 시청자분들에게 기적 같은 행운과 소망이 이루어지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정중히 요청드립니다. 말띠가 칠월 달에 금전운이 높아지는 숫자 세 가지입니다. 칠월에 금전운이 높아지는 숫자 첫 번째는 숫자 삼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에 숫자 삼이 말띠의 금전운을 높여주는 이유는 여러 가지로 설명될 수 있습니다. 우선 숫자 삼은 창의성과 활력을 상징합니다. 말띠는 원래 활기차고 에너지가 넘치는 성격을 가지고 있는데 칠월 동안 이러한 특성을 최대한 발휘하면 새로운 기회와 아이디어가 금전적으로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특히 창의적인 비즈니스 아이디어나 프로젝트를 시작하는데 유리한 시기가 될 것입니다. 또한 숫자 삼은 사교성과 커뮤니케이션을 의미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 동안 말띠는 사람들과의 교류를 통해 중요한 네트워크를 형성하거나 기존의 네트워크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나 금전적으로 유리한 협력 관계가 형성될 가능성이 큽니다. 말띠의 사회적 능력과 적극적인 태도가 금전운 상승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숫자 삼은 긍정적인 에너지를 상징합니다. 말띠 사람들이 긍정적인 태도로 업무를 추진하면 주변 사람들에게도 좋은 영향을 미치게 되어 협력과 지원을 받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는 금전적인 이익을 가져올 수 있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긍정적인 에너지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원활하게 만들어주며 이는 금전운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숫자 삼은 전통적으로 행운을 상징하는 숫자로 여겨집니다. 말띠가 이 숫자를 활용하여 중요한 결정을 내리거나 투자를 할 때 이천이십사 년 칠월에는 특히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행운의 숫자로 여겨지는 삼은 말띠에게 금전운을 상승시키는 데 있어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칠월에 금전운이 높아지는 숫자 두 번째는 숫자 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의 숫자 구가 말띠의 금전운을 높여주는 이유 첫 번째는 숫자 구는 완성과 성취를 상징합니다. 이는 말띠가 칠월 동안 그동안 진행해왔던 프로젝트나 목표를 마무리하며 성과를 내는 시기가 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성취는 금전적인 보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오랜 시간 동안 준비해왔던 일이 결실을 맺는 시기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숫자 구는 지혜와 통찰력을 나타냅니다. 말띠는 칠월 동안 이전보다 더 깊은 통찰력과 지혜를 발휘할 수 있으며 이는 금전적인 결정이나 투자를 할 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잘못된 결정을 피하고 더 나은 선택을 함으로써 금전운을 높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숫자 구는 인류애와 봉사를 상징합니다. 말띠가 이천이십사 년 칠월 동안 다른 사람들을 돕거나 사회에 기여하는 활동을 하면 이는 금전적으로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사람들과의 좋은 관계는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나 협력의 장이 될 수 있으며 이는 금전운 상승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숫자 구는 한 주기의 끝과 새로운 시작을 의미합니다. 말띠가 칠월 동안 새로운 변화나 도전을 받아들인다면 이는 금전적인 기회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새로운 사업이나 프로젝트를 시작하거나 기존의 방식을 혁신함으로써 금전운을 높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숫자 구는 긍정적인 에너지를 상징합니다. 말띠가 칠월 동안 긍정적인 태도로 일을 추진하면 이는 주변 사람들에게도 좋은 영향을 미치게 되어 협력과 지원을 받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분위기는 금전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칠월에 금전운이 높아지는 숫자 세 번째는 숫자 이십팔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칠월에 숫자 이십팔이 말띠의 금전운을 높여주는 이유를 여러 가지 측면에서 설명할 수 있습니다. 각 숫자에는 고유한 에너지와 상징이 있으며 이들이 특정 시기와 결합할 때 그 의미가 더 강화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숫자 이십팔이 말띠의 금전운을 높여주는 이유에 대한 자세한 설명입니다. 첫째, 숫자 이십팔은 두 개의 숫자인 이와 팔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숫자 이는 협력과 조화를 상징합니다. 말띠가 칠월 동안 다른 사람들과 협력하고 팀워크를 발휘하면 이는 금전적인 기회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좋은 비즈니스 파트너를 만나거나 팀 내에서 조화로운 관계를 유지함으로써 금전운이 상승할 수 있습니다. 둘째, 숫자 팔은 부와 권력을 상징합니다. 이는 말띠가 칠월 동안 금전적인 성취를 이룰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숫자 팔의 에너지는 안정성과 번영을 가져다 줄 수 있으며 이는 말띠에게 재정적인 안정과 성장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말띠가 재정적인 결정을 내리거나 투자를 할 때 숫자 팔의 긍정적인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셋째, 숫자 이십팔 자체는 새로운 시작과 기회를 나타냅니다. 이는 말띠가 칠월 동안 새로운 사업 아이디어를 실행하거나 기존 사업을 확장하는 데 유리한 시기가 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새로운 기회를 포착하고 이를 실행에 옮김으로써 금전적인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넷째, 숫자 이십팔은 강한 의지와 결단력을 상징합니다. 말띠가 칠월 동안 결단력 있게 행동하고 목표를 향해 꾸준히 나아가면 이는 금전적인 보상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결단력 있는 행동은 투자나 재정관리에 있어서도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으며 이는 금전운을 높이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숫자 이십팔은 개인의 성장과 발전을 의미합니다. 말띠가 칠월 동안 자신을 발전시키고 새로운 기술이나 지식을 습득하면 이는 금전적인 기회를 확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기 개발은 더 나은 직업 기회나 비즈니스 성장을 가져올 수 있으며 이는 금전운을 높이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들로 인해 이천이십사 년 칠월의 숫자 이십팔이 말띠의 금전운을 높여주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물론 운세는 참고사항일 뿐이며 실제 금전운은 개인의 노력과 선택에 크게 좌우된다는 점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영상을 함께 해주신 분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앞으로도 오십의 지혜에서는 여러분의 금전운이 높아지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말띠이신 분들 이천이십사 년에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